네, 안녕하세요. 원쯔입니다. 어제 생방 때 사실 저는 이번 그 레전즈 배틀 로얄은 그냥 저는 요렇게 놀고 있습니다 정도로 가볍게 영상 하나 찍고 올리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어제 생각보다 꽤 몇몇 분들이 이 레전즈 배틀 로얄로 좀 고통받고 계시다는 걸 알게 돼서 이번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. 일단 제 찐덱, 이건 어제 생방 때 보여드렸죠. 이거는 어지간한 스파킹 덱에도 꿀리지 않습니다. 물론 뭐 최근에 날뛰는 울지터, 뭐 블루 듀오, 뭐 요런 애들까지 견제가 되느냐, 그건 절대 아니지만 걔네를 뺀다면 어지간한 덱이랑 비벼볼만 해요. 그리고 예전에 1년 전에 나온 그 11우주 덱 이랑 생각하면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 X11우주 덱에서 핵심은 이 디스포입니다. 얘가 사기예요, 사기. 등장할 때 사격 아츠도 생성하면서 사격 피해 댐증도 붙고 치확이 올라가요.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는 댐증이 70% 달고 시작합니다. 어지간한 스파킹 애들보다도 수치가 높아요. 그 다음에 교체 버프도 있고 자기가 또 댐증도 2회에 한해서 올라갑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매능을 누르면 모든 적을 교체 불가, 가두리를 만들어요. 그러니까 라이징을 저격해 쓸 수 있다는 거죠. 얘가 진짜 사기예요, 얘가. <laughs> 그리고 토포 얘도 진짜 좋습니다. 일단 매능에 무려 팀원 회복이 있고요. 그리고 11 우주 덱으로 3명을 묶어서 쓰면 총 30%가 오르는 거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피해를 댐증, 팀원들 댐증을 붙여주죠. 그 다음에 얘가 교체 버프 있었는데, 아 그쵸? 교체 버프가 좀 있고요. 교체 버프가 좀 있고, 물론 사격 그 상대팀이 받는 피해 증가시키고 우리 팀원은 치확을 증가시키긴 하지만 어쨌든 교체 버프의 어떤 그런 효과가 있고, 그 다음에 사망 버프도 있어요. 사망 버프도. 그죠? 엄청나게 <laughs> 좋습니다. 다음 지렌, 뭐 얘는 아시잖아요. 익수 주제에 사격 아머가 붙어 있어요. 그죠? 사격 아머가 붙어 있고 건방지게도. 그 다음에 손오공 가족이나 신애기한테는 40% 댐증이 붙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익스끼리만 붙을 수 있는 이 배틀로얄에서는 안타깝게도 손오공 가족이나 신애기는 거의 나오질 않기 때문에 이건 사실 의미 없는 수치고요. 하지만 그래도 기본 댐증이 90%나 붙고 댐감이 30%나 붙고 <laughs> 엄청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커버 체인지로 들어가면 속무가 붙어요. 무려 4회씩이나. 물론 5카운트라고는 하지만 엄청나죠. 엄청나 진짜. 그죠? 그 다음에 자기가 피해를 받으면 자기는 댐증이 붙고 파티원 우서바 애들한테 또는 라이벌 우주한테 또 댐증이 붙어요. 그러니까 11우주로 이렇게 3명을 묶으면 그냥 완벽합니다. 그 어떤 덱에 비해서도 이 셋의 시너지가 완벽해요. 이거는 어지간하면 다 이깁니다. 이 손가락이 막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 사실 이렇게 하잖아요? 다 이겨요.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입니다.
한번 바로 PVP 한 판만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정말 많이 찍어놨는데 조금 여러가지 덱을 좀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한 판만 바로 PVP deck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히 고수님을 만났죠. 좋아요 개수가 저보다 많으시네. 저도 사실 이제 적은 편이 아닌데 상당히 <laughs> 엄청난 고수분을 만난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땐 저 조합이 기본적인 파파보보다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네. 나중에 영상에 보여드릴 거지만 저 조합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선타 좋고요. 딜 괜찮죠? 아이고 까비. 얘가 탱킹이 진짜 미쳤습니다. 네. 지렌 추뎀이 90%나 붙죠. 90%나. 근데도 이거밖에 안 달아요 정말. 까비. 나이스. 좋죠.
助けが必要か。
지금 저 빨간색 저 녀석 이름도 모르겠어요. 리벨이었나? 로벨이었나? 나이스. 저 친구는 라이징 쓰면 갑자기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교불 걸어주고 라이징 쓰면은 한 명 자르는 겁니다. 네. 소리 들리시죠? 얘는 치확이 굉장히 잘 터져요. 그래서 딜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X11우주 덱에서는 디스포가 사기예요. 디스포가. 쉽게 한 명 잘랐습니다. 이제 상대는 라이징을 한 번 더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, 왜냐면 제가 제 기억으로는 라이징 쓰면 바로 튀어나오던가 라이징을 쓰면 10카운트 줄어들었나? 둘 중 하나거든요. <laughs> 저는 지금 토포의 매능도 아직 안 썼기 때문에 사실상 이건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. 그죠? 뭐야. 와, 씨, 확실히 잘하시네. 저 솔직히 이분 포기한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이걸 역전하시려고 한다고? 대단하신데? <laughs> 뭐 아직은 괜찮습니다. 네, 아직은 할만하고요. 전 지렌이 있기 때문에. 그죠? 근데 되게 단단하네, 이 친구. 역속인데 왜 저거밖에 안 달지? <laughs> 아, 이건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.
야지로베도 또 특수기 쓰면은 그 피해복이 있어서 팀원들 피해복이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성가시죠 사실. 이 판은 제가 거의 이겼다고 보는 이유가 야지로베의 딜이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 저 로벨인지 리벨인지 저 친구는 어쨌든 제가 우위 속성이기 때문에 사실 이겼다고 보는 겁니다 저는. 좋죠. 안 바꿀 거예요. 이제 가급적이면 이번 판은 확실할 때 아니면은 무조건 전 지렌만 쓸 겁니다. 죽이나? 버티기 한번 빼자. 제발 버티기. 왜 이렇게 단단하지? <laughs> 왜 이렇게 단단한지 모르겠네. 체력 장비만 도배를 해놨나 보네요. 피가 저거밖에 없는데도 아직 100만이나 남아있는 거 보면 체력 장비로 도배돼 있으신 것 같아요. 와, 이걸 피를 못 뺀다고? 이거 라이징 쓰면 나올 텐데. 이거 봐. 와, 3만짜리 피한테 라이징을 쓰네요. 진짜 아깝네. 와, 씨. 자, 이제는 뭐 저는 계속 우위 속성만 이용해서 저는 이제 지렌으로만 싸울 겁니다. 상대가 라이징 쓰면 저 디스포로 박을 거예요. 왜냐면 야지로베가 은근히 또 짜증나기 때문에. 나이스. 끝났죠? 아, 제가 초반 몇 카운트 동안 댐감 뭐 이런 게 붙나 보네. 갑자기 딜 들어가는 게 다르죠? 계속 얘로만 싸워야지. <laughs> 이제 얘도 이제 그 뭐야? 치확 진짜 잘 터지죠, 얘. 이거 아프겠는데? <clears throat> 아프네요, 역시. 그렇지. 아이고. 어차피 질러주면 되죠. <clears throat> 야지로베 하나 남았습니다, 이제. 라이징만 조심하면 돼요, 라이징만. 라이징만 조심하면서. 다행히 없네요, 라이징에. 한방. 까비. 이 경우에는 상대 라이징이 더 걱정되기 때문에 지렌으로 최대한 맞아주고 디스포 원거리 필살기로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.
끝났네요. 그럼 이러면 800? 아, 끝났네요. 이렇게 마무리 되었습니다. 상당히 근데 잘하시네요. 네, 그 다음 추천 덱입니다. 장비까지는 일단 제가 빼놨는데 요 조합 그 다음으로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엄청난 버프들을 받아서 지렌과 고쿠아가 상당히 딜이 좋아집니다. 얘 같은 경우 보시면 일단은 그 버프도 고쿠아 거 빼고는 알차게 받죠. 그러면서도 젠카 버프를 하나 받습니다. 그죠? 타공 40, 무려 타공 40입니다. 고쿠아도 마찬가지, 아이고, 고쿠아도 마찬가지예요. 고쿠아도 그 지렌 거 하나 못 받을 뿐이지, 지렌 거 하나 못 받을 뿐이지 다 알차게 받으면서 또 타공 40, 젠카이 버프 하나. 그러니까 사실상 이거는 버프 로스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서 저기 야지로베는 알차게 꽉꽉 버프를 다 채워주는 이 조합입니다. 저는 이 조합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PVP 굳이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배틀 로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벤치 멤버 요거는 다를 수 있어도 이 세 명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압도적으로 많이 나옵니다. 압도적으로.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이걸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. 워낙 또 유명한 그 Ex 캐릭터들이고 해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근데 저라면 방금 전에 보여드린 그 판처럼 지렌이나 고쿠아 둘 중에 한 명만 쓰고요. 나머지 한 자리에다가는 요 녀석 누구야? 아, 로베리구나. 로베리를 쓸 것 같아요. 요 녀석이 보면은 그 전원 저기 피 회복과 댐증을 붙여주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어딨냐? 커버 체인지 썼을 때 댐감이 있구나. 커버 체인지, 이게 핵심입니다. 라이징 러쉬 썼을 때 교체 대기 카운트가 10카운트 줄어. 그러니까 사실상 상대가 라이징 쓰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바로 튀어나옵니다. 옛날에 2주년 박트 같은 캐릭터예요. 그 다음에 사망 버프도 있고 엄청나게 좋습니다. <laughs> 엄청나게. 그래서 저라면 파파보 굳이 나가기보다는 요렇게 나갈 것 같긴 해요. 하지만 뭐가 문제냐? 지금 파파보가 엄청난 픽률을 보이고 있는데 거기에 이 로베리를 과연 쓰는 게 맞느냐 라고 물어보시면 솔직히 좀 애매하긴 합니다. 하지만 저라면 솔직히 로베리를 쓸 것 같긴 해요. 지렌이나 고쿠아 둘 중에 하나 쓰고 요 로베리 요렇게 해서 뭐 야지로베, 지렌, 로베리나 야지로베, 고쿠아, 로베리나 요렇게 쓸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워낙 유명한 덱이니까 일단 PVP skip하고 다른 덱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그 다음 추천 덱입니다. 버독 팀인데요. 안타깝게도 Ex 등급에는 버독이 쓸만한 캐릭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. 단 하나도. 요 녀석 가지고 제가 조금 길드원분들이랑 테스트를 여기저기 많이 해봤는데 얘는 절대 못 써먹어요. 그래서 이 세리파랑 토마까지는 일단은 현역 중에서도 현역급의 퍼포먼스를 내는데 나머지 한 자리가 굉장히 고민됐거든요. 근데 저는 여기에 좀 캐리할 수 있는 어떤 캐릭터를 넣기보다는 지원 역할, 서포터 역할 중에 아주 좋은 크리링을 한번 넣어봤습니다. 얘가 되게 좋아요. <laughs> 지원가로서는 거의 top tier입니다. Top tier. 일단은 교체 버프 있죠. 그 다음 사망 버프 있죠. 그 다음에 최후의 의지에서 또 사망 버프. 그 사망 버프, 또 저주를 거는 <laughs> 상대 디버프까지 걸고 드래곤볼 올려주고 상당히 좋아요. 상당히. 그 다음에 그러면서도 일단은 본인 스스로도 찔끔이긴 하지만 직접 배틀 나설 때 40% 댐증도 붙고 파티원들한테 60카운트 동안 10% 댐증도 주고 일단 서포터로서는 거의 최고의 퍼포먼스를 냅니다. 그러면서도 태양권 또 상대방 또 마비같이 걸 수 있죠. 이걸 가지고 또 저격 라이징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요렇게 써봤어요. 요렇게. 세리파 뭐 엄청나게 좋은 거는 이미 제가 이전 영상에 보여드렸으니까 그죠? 아실 거고, 토마 얘도 꽤 괜찮아요. 꽤 괜찮습니다. 얘도 상당히 딜이 좀 잘 나오거든요. 이 조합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이거는 제가 한번 PVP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또 파파보. 또 파파보고 국민 덱이죠, 저게. 저게 진짜 국민 덱이고 진짜 뭐 싹 다 파파보긴 하네요, 요즘에. <laughs> 뭐 개인적으로 좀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도 있고 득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그냥 거의 열에 9판 이상은 파파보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 녹색 하나 정도 챙기는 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サイヤ人の強さ。
평타 좋고요. 지렌한테 저 정도 딜이면요 상당히 괜찮은 겁니다, 여러분. 일단 태양권 좀 아껴봅시다.
俺にやらせ。
나이스. <laughs> 바꾸시겠지 뭐. 일단 야지로베한테 한번 먹여봅시다. 아이고, 아 맞았네.
<clears throat> 변신하겠죠? 안 변신하네. 고쿠아는 저 변신할 때 카드들을 싹 다 리셋하기 때문에 그 콤보가 진짜 무서워요. 진짜 그거 하나를 바라보고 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그 콤보가 좋습니다. 왜냐면은 라이징을 빨리 모을 수 있거든요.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좀 놀아나네 이거. 지겠는데? 재수없으면? 아이고. 사망 버프 버리죠 뭐. 막으면 나이스고. 아니네요. 자, 이제는 토마랑 세리파로 좀 싸워야 되는데, 야지로베가 그 돌멩이 사격 아츠가 진짜 딜이 안 좋아서 그렇지 타격이나 이런 건 또 괜찮아요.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상대가 누굴 버릴지 한번 봅시다. 고쿠아를 버리시네요. 야지로베만 잘 넘겨야 되죠. <laughs> 어떻게 넘겨야 되지? 이거 이겨야 되는데? 제발. 야, 이런 씨. 위험하네요. 아싸, 돌멩이. 돌멩이는 안 아파요 진짜. 나이스. 자, 세리파 등장. 어우, 좋죠 딜.
ちょっと本気出してやろうかね。
일단은 지렌만 빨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렌이 좀 피하면 끝난다. 나이스. 나이스. 야지로베 나올 거기 때문에 최대한 얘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이제 위기인데 야지로베를 버텨내야 되거든요, 얘가. 뭐야, 필살기 다 <laughs> 나이스네? 실수인가? 좋죠, 이거는. 다시 banishing이 생겼기 때문에.
이거 이겨야 된다. 제발. 가자! 나쁘지 않아요. 나빠요. <laughs> 까비. 하지만 세리파가 나왔다는 거. 뭐 라이징을 조심하면 되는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구요. 좋다. 이거 게임 터졌다. 이건 게임 끝났죠. 이거는 바꾸지도 못하고 안 바꾸기도 뭐한 그런 상황이 연출됐습니다. 아무나 한 명. 아, 이걸 못 죽인다고? 아, 세리파로 때릴걸. 아, 이거는 세리파로 필살쓰면 한 명을 잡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. 여기서 필살기 날라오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맞아주고 라이징 날라올 때 됐거든요. 이거 이겨야 된다. 이거 이기면 게임 터지는 겁니다. 터졌나? 끝났네요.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. 평타 안 치고 일부러 타격 쓴 거는 상대로 하여금 커치하라고 일부러 한 거예요. 왜냐면은 커치에서 지렌한테 더 극딜을 뽑으려고. 네, 한번 해봤습니다. 오케이, 딜 좋구요. 아, 이게 타격 안 쳤으면 끝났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. 사격이라서. 얍. 아직은 괜찮아요. 왜냐? 상대 라이징 아예 끝났네. 필살기까지 썼어. 라이징 견제할 필요도 없어 이제. 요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덱 3개 보여드렸죠. 보여드렸는데 지금 일단 차선책 보여드릴게요. 차선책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절대 금지. 이 젠카이 조합은 절대 쓰지 마세요. 쓰레기입니다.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쓰레기예요, 쓰레기. 아시겠죠? 자, 차선책 첫 번째 이 조합입니다. 크리링이랑 손오공 이용해서 로베리 활용해가지고, 로베리는 어쨌든 꽁캐니까 다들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, 요 조합 사실 굉장히 괜찮습니다. 왜냐면 이 손오공이 되게 좋거든요. 딜탱이 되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요 조합 괜찮고, 헤라 조합도 나쁘진 않습니다. 사실 앞선 덱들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지만 이 게임은 레전드예요, 레전드. 네, 뭐냐면은 조합 싸움입니다. 막 따로 노는 덱들, 막 그 캐릭터들 좋은 애들만 때려 넣은 것보다는 그래도 시너지 있게끔 짜주는 게 더 좋거든요. 하지만 왜 앞선 애들보단 좀 떨어지느냐라고 하면은 파워 인플레 묻힌 것도 좀 있고요. 조금 애들이 좀 보자크를 위한 애들이 좀 많아서 조금 아쉽긴 해요. 하지만 그래도 지들끼리도 상당히 좋고, 고쿠아가 여기서는 정말 활약을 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헤라 덱도 사실은 아직은 그래도 괜찮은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총 5개 덱을 좀 소개해드렸죠. 5개 덱.
다시 정리해드리면 트루퍼스 되시는 분들은 그냥 트루퍼스로 꿀 빠세요. 지금 천상계 압도적입니다. 압도적. 이 배틀로얄 한정에서는. 그 다음으로는 파파보 또는 로베를 섞은 변형 파파보, 그리고 버독팀, 요 정도까지가 1tier. 여기까지가 1tier. 1tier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요 손오공이랑 크리링 플러스 로베리를 넣은 조합 또는 이 헤라덱, 요 정도까지가 그래도 덱 다운 덱이고요. 지금부터는 좀 쓸만한 Ex 캐릭터들을 쭉 보여드릴게요. 길기 때문에 뭐 캐릭터 하나하나 리뷰를 해드리는 좀 힘들고 그냥 바로바로 찍어서 아 얘들 정도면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쓸만하다 하는 애들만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 5가지 조합이 안 되면 이제는 선택권이 없어요. 뭐냐면 리더 시스템을 활용해가지고 적당히 좋은 캐릭터 둘 플러스 로베리 이렇게 넣는 조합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좀 빠르게 픽업해서 괜찮은 Ex들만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프리저 아직은 그래도 괜찮아요. 괜찮고 요 녀석은 필수입니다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제가 어제 생방 때 맞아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 얘는 sparking인데도 역속 파란색도 막 때리더라고요. 딜이. 얘는 되게 좋고, 그 다음에 요 녀석 Ex 손오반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몇 번을 강조드렸지만 이번 battle royale meta는 파파보기 때문에 또 거기서 얻는 어드밴티지도 있어요. 괜찮고, 요 Ex 크리링 상당히 좋죠. 몇 번 강조드렸고요. 앞서 제가 강조드린 그런 덱에 포함된 캐릭터들도 한번 쭉 훑어드릴게요. 이 녀석도 사실 아직은 괜찮습니다. 괜찮은 Ex기 때문에 괜찮은데, 다만 지금 파파보 메타인데 굳이 얘가 들어가야 되냐라는 생각 들긴 해요. 이 베지터 괜찮고요. 다만 이 트리링이랑 트랭크스랑 같이 쓰는 게 좀 좋아요. 둘은 좀 쓰려면 같이 써야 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 크리링 아직 괜찮고요. 이 야무치도 아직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천진반도 사실 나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정 안되면 초전사 덱도 사실은 괜찮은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녀석도 방어 타입 주제 딜이 좀 괜찮거든요. 이 히트 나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요 50 아직 좀 써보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. 나쁘진 않고, 요 비델 놀랍게도 딜 하나만큼은 괜찮습니다. <laughs> 딜 하나는 괜찮다는 거. 그 다음에 이 비호감 이우주 애들은 좀 뺄게요. 정말 비호감이라. 그 다음에 프리저 괜찮고요. 요 녀석도 아직은 괜찮아요. 아직은 딜탱 다 나쁘지 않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 베이비 이것도 괜찮고요. 이 오청크스도 초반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꽤 나름 괜찮습니다. 요 슈퍼 17호 괜찮고 이 베이비 2 괜찮아요. 그럼 바로 방금 전 이어서 GT덱을 설명해 드렸죠. 그런 식으로 GT덱 묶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요. 이 50 블랙도 나쁘진 않아요. 네, 정 없으면 얘도 괜찮다는 거. 장가 괜찮고요. 고쿠와 상당히 좋죠. 상당히 좋고 B도 괜찮습니다.
그 다음에 요 꼬맹이 부진이도 나쁘진 않아요. 이 502는 상당히 좋은 캐릭터 중에 하나니까 이도저도 안되면 크리링이랑 조합해서 쓰시면 됩니다. 지렌 엄청난 캐릭터입니다. 익수 주제에 사격 아머가 달려있고요. 야지로베도 사실 돌멩이가 너무 딜이 안 좋아서 그렇지 뭐 나름 괜찮아요. 오반2 이 녀석도 진짜 괜찮고 이 프리저도 나쁘지 않습니다. 상당히 좋아요. 최근에 나온 익스 캐릭터답게 상당히 괜찮고, 요 마이 지금 사실 얘가 조합이 좀 잘 안 나와서 그렇지 얘도 상당히 좋습니다. 상당히. 지금 파파보만 아니면 제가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로 좋아요. 그 다음에 이 토마 괜찮고요. 세리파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 다음에 나오는 토포, 디스포 사기입니다. 사기. <laughs> 사기고, 나머지 꽁캐는 사실 꽁캐는 꽁캐입니다. 만약에 이게 14성이 되는 룰이 없다면 어설픈 이렇게 3성짜리 토포보다는 그냥 뭐 이렇게 꽁캐들 14성짜리 쓰시라고 하고 싶은데, 모두가 똑같이 14성 되는 상황에서라면 사실 가차산이 더 좋아요. 아시겠죠? 하지만 이 로베리 하나만큼은 상당히 좋다라는 거, 상당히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요 정도네요. 아, 그리고 마지막 꿀팁 하나. 장비에 대한 얘기인데요. 장비가 X 그리고 익스트림. 자, X 장비는 거의 전용 장비 같은 게 있어요. 요런 거. 뭐 빨강 X는 요런 식의 오른다. 뭐 빨간색 인조인간이면 이런 식으로 오른다. 이런 전용 장비 같은 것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A라도 맞추세요. 그러면은 일단 버프 수치 자체가 다르기 넘싸기 때문에 어지간한 장비보다 넘싸요, 넘싸. 이런 거 보이시죠? 이런 거라도 좀 내가 딱 이거 쓰겠다라고 싶은 게 있으시면 맞추세요. 네, X 신액이 뭐 타격 수치 <laughs> 30% 이게 말이 됩니까? 그죠? 엄청나죠? 급하게라도 좀 이런 거 맞추셔가지고 게임 하시면 확실히 진짜 체감이 되실 겁니다. 좋아지는 게. 사실 저한테 어저께 막 진짜 배틀로얄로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이 계셔서 몇 분 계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긴 했는데, 이건 이벤트성이에요. 이벤트성이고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, 결국 이 배틀로얄의 꽃은 이 시계 10개 타먹는 거거든요. 그냥 승률 한 50% 정도만 나오면 10개 다 타먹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제가 앞서 추천드린 덱 되시면 베스트, 안 되시면 그 중에서 구멍이 한두 개가 빈다라고 하면 로베리 넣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괜찮은 익스 캐릭터 중에서 하나 넣으셔가지고 좀 그런 식으로 구멍을 메꾸시면 일단은 어느 정도 퍼포먼스는 나올 겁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사실 정말 더 보여드리고 더 말씀드리려면은 많은데 영상 너무 길게 하면 사실 집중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좀 압축을 하느라고 빠르게 좀 보여드렸고요. 조금 진짜 이도저도 다 안 되신다라고 하시면 제가 마지막 파트에 추천드린 그 Ex 중에서도 그냥 쓸만한 녀석들 그 중에서 2명 픽하시고 로베리를 넣은 조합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